안녕하세요. 자출러티비입니다. 오늘은 주말이어서 저희 취미생활 중 하나인 독일 사격장에 가서 글락 세븐틴을 쏘고 돌아오겠습니다. 사격장 가는 길은 출근길과 마찬가지로 약 한 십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되지만 살짝 낙타등이고 자전거 도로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은 일 차선 공도입니다. 처음에는 좀 무서워서 자동차로 다녔는데요. 자전거로 다니는 사람들도 있었고 그 자전거를 안전하게 추월하는 독일 차들을 보고 저도 용기를 내어 이제 자전거로 사격장을 다니게 되었습니다. 차들이 추월을 하지 않아서 뭐지 했는데 아이고, 버스가 뒤에 천천히 제 뒤를 따라오는 것이었네요. 버스 뒤로는 차들이 모두 큰 불평 없이 서행으로 따라오고 있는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감동입니다. 독일에서는 이러한 광경이 흔한 모습인데요. 도로 위에서는 자전거는 약자이므로 약자를 배려하는 문화가 정착이 된 것이지요. 버스 보이시죠? 어떤 때는 와, 저렇게까지 하나? 짜증 안 나나? 하는 의아심이 생길 정도입니다. 경적으로 울리거나 위협적이지 않게 안전거리를 띄우고 추월하는 독일 자동차들을 보이시죠? 정말 착한 독일 차들입니다. 라고 생각했었는데 이렇게 되기 위해서는 독일의 자전거 보호 규정이 한 몫을 크게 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독일에서는 자동차가 일 점 오 미터 정도의 충분한 안전거리를 유지하지 않고 자전거를 추월하다가 사고가 나면 백 퍼센트 자동차의 책임입니다. 만약에 고속으로 추월을 하기 위해서 자전거를 추월할 때는 이 미터를 띄워야 한다고도 되어 있습니다. 도로 위의 약자를 보호하려는 독일법의 의지가 보이시죠? 약자를 보호하고 배려해서 함께 살려는 의지를 가져야 바로 인간의 세상인 것입니다. 강자가 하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하는 세상은 동물의 세상인 것이지요. 안타깝지만 한국은 아직 이러한 규정이 제대로 갖추어지지 않은 것 같습니다. 최근 유사한 관련 사고가 있었는데 뉴스를 보니까 오십 대 오십의 판결을 법원에서 내리거나 사망사고가 일어났는데도 벌금 오백만 원에 처분하는 등 도로 위의 약자를 보호하려는 의지가 아직 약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국회에서는 정쟁만 할 게 아니라 이런 국민들의 안전을 위한 법과 규정을 하루빨리 만들어 국민의 생명을 보호하는 일에 국회의원들이 앞장을 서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사격장에 거의 다 왔는데요. 생각보다 뭐 시끄러울까봐 저기 산속이나 저 깊은 곳에 있는 게 아니라 주택가 뭐 그냥 가까운 근처에 독일에는 이렇게 사격클럽이 있습니다. 그냥 보통 집이죠? 저렴한 집입니다. 자, 이제 사격장에 잘 도착하였고요. 독일의 사격장은 주로 각 지역의 스포츠 클럽 형태로 운영되고 있으며 한국의 일반 사격장보다 가격도 훨씬 저렴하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사분의 일 수준인 것 같아요. 일 년 전쯤 한국에 있는 실탄 사격장에 가서 우연히 권총을 처음 쏴본 후 흥미가 생겨서 저렴한 독일 사격클럽에 가입하여 주말에 한 번씩 사격을 즐기고 있습니다. 사격을 하려고 정신을 집중하니까 꼭 명상을 하는 것 같고 시력도 좋아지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독일 사람들과 어울리면서 대화하면서 독일어도 배울 수 있어서 너무 좋다고 생각하고 일석삼조의 생각으로 사격클럽을 다니고 있습니다. 여러분, 미국의 총기 허용 문화가 이해가 안 되시죠? 이 부분은 제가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따로 자세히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저는 독일의 방식이 가장 적합하다고 생각합니다. 한국은 총기를 취미나 스포츠로 즐기려는 사람들에게도 허용이 안 되는 대표적인 총기 불허 국가 중 하나이고, 미국은 역사적인 배경이 있긴 하지만 너무나도 총기 소유가 쉬워서 안타까운 사고가 많이 일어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독일은 제가 보기엔 중간의 형태인데요. 관련 규정과 규칙을 엄하게 두고 있으며 제한적으로 허용하되 관리를 나름 철저히 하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독일뿐 아니라 유럽의 대부분 나라들이 비슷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총은 해멀리라는 스포츠 권총인데 올림픽 선수들이 대회에서 사용하는 이십이 구경 작은 탄환의 총입니다. 소음과 반동이 매우 작아서 처음 사격을 배우는 초보자나 여성분들이 선호하는 작은 총알입니다. 자, 이제 제가 좋아하는 글락 세븐틴 사격입니다. 워낙에 유명한 총이고 성능과 가격, 신뢰도가 검증된 권총으로 세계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권총 중 하나입니다. 군대에서 기다란 소총만 만지고 뭐 케이 투, 엠 식스틴 그런 거 만졌었죠. 사격 한번 할 때는 기합받고 욕먹고 영 점 조정도 안 된 총 그냥 형식적으로 쏘는 것이어서 총 너무 싫어했고 총 쏘는 것도 싫어했습니다. 그리고 여태 총에 관심도 없이 살아왔었습니다.
그러다가 권총을 한번 만져보자. 왜냐면 한 번도 만져보질 못해서 어, 한국에 있는 사격장에 우연히 가서 권총 한번 만져보고 권총 한번 쏴보고 하려는 생각으로 갔다가 생각보다 재밌는 사격을 하게 되었고 이 매력을 알게 돼서 이제는 제 취미 중에 하나가 되어버렸습니다. 영 점 제대로 잡고 사격의 기본기 배워서 고도로 집중하여 십 점을 맞출 때 드는 그 기분은 골프 칠 때 드라이브 제대로 맞춰서 페어웨이 한가운데 안착시키는 쾌감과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거의 사격이 마무리되고요. 집으로 복귀할 준비를 이제 하겠습니다. 복귀할 때는 가쁜 호흡을 좀 강조하고 여러분께 만약에 웃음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까 해서 영상을 빠르게 돌려서 편집을 해보았습니다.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Ja.
Last game.
Mach's gut.
Yeah.